네, 수특 6강 3.7번입니다. 여기 문제 보다가 보면 이제 티록신, TRH, TSH 나오면 일단 음성 피드백 경로를 쓸 것. 간뇌 시상하부, 여기서 뇌하수 전엽, 여기서 갑상샘 쓰고 TRH, TSH, 티록신 써주고 이거 억제하는 거 아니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 적어야지. 억제. 이게 음성 피드백이죠.
예.
자, 그러면 일단 환자가 있는데 이 셋 중 한 부위에만 호르몬이 감소하는, 분비량을 안 하는, 분비를 안 하는 이런 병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은 이제 호르몬이고 환자 1, 2, 3 환자래요. 자, 그러면 해봐야 돼요. 예를 들어 간내 시상하부가 이상이 생겼어. 그러면 TRH를 분비해요, 안 해요? 그래서 안 한댔죠. 감소해. 그럼 TSH는 자동 감소, 티록신 감소, 감감감입니다. 감감감. 자, 만약에 뇌하수체 전엽이 여기가 적게 나온다고 고장났다 칠게요. 여기가 고장났어. 그러면 TRH는 어떻게 될까?
TRH 그냥
고장났어. 얘는 증가해요. 왜요? 얘가 어차피 고장나면 여기 줄어들고 여기 줄어들거든요. 그럼 얘는 이거 만들려고 자꾸 재촉을 해요. 근데 얘네는 말을 안 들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TRH는 올라가고 TSH랑 티록신은 감소해서 일을 안 하는 거죠. 마지막은 갑상샘 고장난 친구. 그러면 얘가 안 나와. 그러니까 얘네는 둘만 막 압박하는 거죠, 계속. 그래서 TRH 늘고 TSH 늘고 티록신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A, B가 높음 낮음이래요. 그러면 일단 낮낮낮이 있어야 되는데, 그쵸? 이게 낮낮낮이네. 마이너스 할게 이걸. 낮고 낮고 낮고인 간내 고장난 친구 있죠. 그리고 두 개가 하나만 낮은 친구가 마지막 갑상샘 고장난 친구. 그리고 낮은 호르몬이 티록신이었고, 그 다음 얘는 뇌하수 전엽이고 얘는 낮은 거 한 개, 낮은 거 두 개네. 높은 거 한 개. 그럼 높은 거 한 개가 TRH네.
이런 식으로 써서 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 아니면 헷갈릴 거예요. 기역 A는 낮음. 기역 TSH의 표적기관은 갑상샘이죠. 이걸 그래서 쓰라는 거예요. 갑상샘. 왜냐면 이거 시험 볼 때 그냥 이거 머릿속으로 하면 내가 저녁? TSH? TSH? 맞네. 이렇게 넘어가요. 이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적고 하라는 거예요. 디귿 1은 시상하부에 이상이 있는 아니라 뇌하수 전엽입니다. 정답은 1번.